안녕하세요. NIB 초대석 이나인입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한 분들을 기억하고 그 고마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6월입니다. 그 의미를 조금 더 가까이에서 느껴보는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보훈행정의 최전선에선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최은진 인천보훈지청장 직무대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남인천 방송 시청자 여러분, 국가보훈부 소속 인천보훈지청장 직무대리 최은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가보훈부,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국가보훈부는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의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고 그 공헌에 합당한 예우를 실현하며 그 뜻을 계승해 나가는 중앙행정기관입니다. 보훈은 단순한 과거의 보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지켜야 할 숭고한 정신과 가치를 미래 세대에 전하고 오래도록 기억되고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하는 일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인천보훈지청은 이제 앞서 말씀해주신 국가보훈부 소속인 거죠. 전국적으로 촘촘한 보훈복지를 위해서 이렇게 지역마다 보훈지청이 설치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인천보훈지청이 관할하는 지역이 꽤 광범위하더라고요. 이와 함께 주요 업무도 좀 궁금합니다.
네, 인천보훈지청은 인천광역시와 경기도 3개 시, 부천시, 광명시, 김포시에 거주하는 보훈 대상자를 예우하고 지원해드리는 국가보훈부 소속의 행정기관입니다.
네.
나라를 위해 희생하고 공헌하신 국가유공자와 유가족분들을 위하여 보상, 교육, 취업, 의료, 재가복지와 국립묘지 예우에 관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네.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분위기를 조성하여 나라사랑 정신을 함양하고 국민 통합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시기별로 기념행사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실 보훈 대상자라고 하면 막연히 국가유공자라고만 생각하게 됩니다만 사실 보훈 대상자는 국가유공자뿐만 아니라 굉장히 또 다양한 분들이 속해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훈 대상자라고 하면 국가유공자를 떠올리기 쉽지만 그 범위는 훨씬 다양합니다. 국가유공자뿐만 아니라 독립유공자, 6.25 및 월남 참전유공자, 5.18 민주유공자, 특수임무유공자, 제대군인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국가에 헌신한 분들이 포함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인천에는 얼마나 많은 보훈가족들이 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2025년 5월 말 기준으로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보훈 대상자 수는 약 3만 8천 명입니다.
네.
이분들은 독립유공자 유족, 국가유공자, 참전유공자 등 다양한 보훈가족분들이 거주하고 계십니다.
네. 사실 보훈 대상자들이라고 하면 보통 어르신들을 떠올리게 되는데 주로 연령대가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현재 보훈 대상자 중 상당수는 6.25 전쟁과 월남전 등 과거 전쟁에 참여하신 분들이라 연령대가 높습니다.
네.
실제로 많은 분들이 80대 이상이시고 고령 보훈 대상자가 많은 현실을 반영해 관련 제도와 서비스도 그분들의 필요한 맞춤 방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공무 수행 중 발생한 사고로 인해 공상 판정을 받으신 군장병, 그리고 군복무 이후 일정 기간 이상 복무한 후 전역한 중장기 복무 제대군인들도 보훈 대상자에 포함됩니다.
네, 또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중에 하나일 텐데 국가유공자의 자격 요건과 만약에 국가유공자로 인정이 된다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네, 국가유공자의 조건으로는 국가 사회 발전에 현저한 공이 있으신 분 중 그 공로와 관련되어 순직하신 분, 상해를 입으신 분 등이 있는데요. 국가유공자의 조건은 다양한 유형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정상군경, 순직군경, 6.25 참전 재락도원 군인, 4.19 혁명 부상자 등이 있습니다. 국가유공자 신청은 국가유공자가 되고자 하는 본인 또는 국가유공자 유족 및 가족이 되고자 하는 분이 등록 신청서를 인천보훈지청에 제출하면 되는데요.
네.
구비 서류는 본인과 유족에 따라 다르며 등록 신청서, 병적증명서, 가족관계 기록 사항에 관한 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네, 직무대리님은 보훈 관련 업무를 하신 지 얼마나 좀 되셨을까요?
네, 올해로 29년이 되었습니다.
29년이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보훈 관련 업무를 해오신 건데 그러면 많은 보훈 대상자분들을 직접 만나고 또 경험해 보셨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기억에 남는 인상 깊은 이 보훈 가족의 사례가 있을까요?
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중에서도 한 유공자 어르신과의 만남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네.
거동이 불편하시어 외출이 어려우셨던 어르신을 댁으로 직접 찾아뵌 일이 있었는데요.
네.
저희가 준비한 작은 위문품과 감사 인사를 드렸을 뿐인데 어르신께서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나라가 나를 잊지 않았다는 게 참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네. 아, 네.
그때 그 말씀이 아직도 마음에 깊이 남아 있습니다.
네.
보훈이라는 것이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한 분 한 분의 삶에 진심으로 다가가는 일이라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해준 순간이었습니다.
네. 네, 보훈 대상자분들을 만나 오시면서 기억에 남는 분들을 앞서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한 분 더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예, 국가유공자 어르신들을 모시고 봄꽃 나들이 행사를 다녀온 일이 있었습니다.
네.
오직 어르신들이 마음 편히 웃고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한 자리였는데요.
네.
젊은 시절 이후로 꽃놀이를 해본 게 처음이라며 기뻐하시는 모습이 마음에 남았던 순간이었습니다.
네.
단순한 봄나들이처럼 보일 수 있는 행사지만 보훈가족들에게 그 자체가 위로이자 연결이고 살아있다는 실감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앞서 이야기한 보훈 대상자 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보훈지청의 역할이 또 굉장히 중요하고 클 것 같습니다. 보훈 대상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지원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나요?
저희 지청에서는 4개 부서, 보훈과와 보상과, 복지과, 제대군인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네.
보훈과에서는 계기별 다양한 기념행사를 계획하고 추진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현충시설 활성화, 보훈정책 홍보, 보훈가족들의 취업과 교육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보상과에서는 국가유공자 등 등록과 보상금 지원, 생계가 어려운 분들에 대해 생활조정수당 등을 지급하고 있으며 복지과에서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재가 복지 서비스와 의료 지원, 보철구 지원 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유공자분들의 주거 안정과 자립 기반 조성을 위한 대부 지원과 주택의 분양 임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대군인 지원센터에서는 국가 방위를 위해 헌신하신 제대군인들의 원활한 사회 복귀를 위해 교육과 취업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보훈지청이 있다 보니까 지역마다 진행하는 사업들도 좀 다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인천보훈지청에서 별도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국가보훈 대상자분들에 대한 예우를 실현하기 위해 지역 사회와 연계한 찾아가는 한방 진료 서비스를 도입하였습니다.
네.
거동이 불편한 고령 보훈 대상자 자택에 한의사가 직접 댁으로 찾아가는 사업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보훈 대상자인 우리가 보편적으로 아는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젊은 유공자도 있다고 하셨거든요. 지난해부터인가요? 이 인천보훈지청에서 굉장히 또 독특한 보훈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춤 양복 제작 지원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네, 작년 10월 맞춤 정장 제작업체인 바이각과 업무 협약을 통해 인천 지역 국가유공자분들을 중심으로 매월 한 분씩 맞춤 정장을 지원해드리는 사업인데요. 국가유공자분들이 맞춤 양복을 받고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저의 마음이 양복처럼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인천보훈지청은 민관이 협력하여 국가유공자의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맞춤 정장 제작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한 개인이 이렇게 보훈 사업에 관심을 갖고 시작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거든요. 이 사업은 어떻게 시작이 된 걸까요?
네, 맞춤 정장 제작 사업은 저희 보훈지청에서 처음으로 진행하는 사업인데요.
네.
지난 11월부터 미추홀구의 양복점인 김주현 바이각과 업무 협약을 맺고 일반인들에게 귀감이 되는 국가유공자들 매월 한 분씩 선정해 맞춤 정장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사업은 개인이 먼저 저희에게 보훈을 실천하고 싶다는 연락이 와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특이하게도 맞춤 정장 제작 사업은 6.25 참전 국가유공자와 같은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지하철역에서 근무하다 열차에 치일 뻔한 어린이를 구하는 과정에서 양쪽 다리에 큰 부상을 입게 된 공상공무원 등 젊은 보훈 유공자들을 위해 양복 제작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한 몇 분 정도 이렇게 양복을 지원받으셨는지도 궁금하고요. 양복을 정말로 지원을 받았을 때 대상자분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예, 작년 11월부터 현재까지 6분의 양복을 지원했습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양복을 지원받으셨던 분인데요.
네.
2010년도 영평도 포격전에서 부상을 입고 전역하셨던 분인데요.
네.
당시에 사회 초년생이었는데 양복을 지원받고 매우 기뻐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인천보훈지청에서는 앞으로도 이 사업을 이어갈 예정이고 지역사회와 연계해서 다양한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또 다른 소개해 주실 만한 사업들이 있을까요?
한국가스안전공사와 협력하여 참전유공자 7가구의 가스보일러를 무료로 교체해드리는 사업이 진행 중이고요.
네.
하반기에는 고령의 어르신들을 위해서 KT 서부광역본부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고령 디지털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키오스크 활용법 강의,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이 보훈 대상자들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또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다른 얘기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사실 저희가 오늘 최은진 직무대리님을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6월이 바로 호국 보훈의 달이잖아요. 그런데 언제부터 6월이 이렇게 호국 보훈의 달로 지정되게 됐는지 그 배경이 좀 궁금하거든요.
6월은 현충일과 6.10 만세운동, 6.25 전쟁 등 호국 보훈의 역사를 되새길 수 있는 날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국가보훈부에서는 1963년도에 6월을 호국보훈의 달로 지정하고 온 국민의 관심과 참여를 통해 보훈문화를 널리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인천보훈지청은 1년 중에 6월이 가장 좀 중요하고 바쁜 달일 것 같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서 진행되는 행사들도 있을까요?
예, 지난 6월 5일에 부평아트센터에서 일반 시민들과 함께하는 호국 의미를 되새기는 특별한 호국 음악 콘서트인 6월 memorial 콘서트가 있었습니다.
네.
이날 한 학생이 국가유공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은 편지를 직접 쓰고 낭독했었는데 미래의 세대와 함께 보훈의 의미를 되새긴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네. 네.
그리고 6월 21일 토요일에는 인천 유나이티드 축구팀과 함께 K리그 호국보훈데이 행사가 있는데요. 이날 행사는 국가유공자 시축 행사와 보훈퀴즈 이벤트, 포토존 이벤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될 예정이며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 경품 증정도 진행되니 많은 시민들이 방문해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한 도서관에서는 시민들에게 호국보훈의 달의 의미를 알리고자 보훈 라이브러리를 6월 한 달 동안 운영합니다. 인천광역시 교육청 소속의 관내 4개 도서관과 협의하여 보훈 관련 도서를 전시하고 서평 공모전, 사진전 등이 열릴 예정으로 각 도서관 프로그램을 통해 태극기 케이크 만들기, 캘리그라피, 무드등 만들기 등 보훈체험 활동을 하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또 방송을 보시고 나서 많은 시민분들께서 행사에 관심을 갖고 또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2025년은 좀 더 특별한 해인 것 같습니다. 바로 광복 80주년을 맞는 해인데요. 인천보훈지청에선 그 의미가 더 깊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광복절을 앞두고 또 어떤 사업들이 또 지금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2025년은 광복 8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로 인천보훈지청에서도 이를 기념하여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4월에 인천 창녕초등학교 출신 독립유공자 3명의 흑백 사진을 재능대학교 학생들의 재능기부를 통해 컬러로 복원하여 전달하는 사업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네.
또한 인천관광공사와 함께 인천평화 자전거 스탬프 투어를 6월 4일부터 7월 31일까지 진행합니다. 코스로 정한 독립명소 및 관광지 9곳을 방문하면서 인천관광공사 앱을 이용하여 인증하는 방식으로 시민들이 즐겁게 참여하며 광복 80주년의 의미를 되새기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네. 또 올해 광복절에는 80주년을 맞아서 좀 더 특별한 행사들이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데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올해 광복 80주년을 맞아 관내 독립유공자 산재묘소 33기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 조사는 묘소의 위치, 관리 상태 등을 포함한 실태 점검으로 8월 말까지 완료할 계획이며 광복절을 전후해 독립유공자 묘소를 참배하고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질 계획입니다.
네.
또한 학생들의 나라사랑 정신 함양을 위해 늘봄학교 11 체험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해당 프로그램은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태극기 바람개비 만들기, 광복절 의미에 대한 퀴즈 등 다양한 체험 중심 활동이 진행됩니다.
네.
이를 통해 학생들이 광복절의 역사적 의미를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애국심을 키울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네, 또 요즘 많이들 보훈이 뭐예요? 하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직무 대리님께서 생각하시는 보훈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네, 저는 보훈을 감사의 마음을 실천으로 옮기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누리는 평화와 자유가 누군가의 희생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그분들과 그 가족들이 존경받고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책임지는 것이 바로 보훈의 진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보훈은 과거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사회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가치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사실 지금의 청소년들, MZ세대에겐 보훈이라는 것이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인천 시민들이 보훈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인천보훈지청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보훈의 의미가 청소년들에게는 멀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를 해결하고자 인천보훈지청에서는 청소년과 시민들이 보훈을 자연스럽게 체감할 수 있도록 우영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우영우 사업이요?
네, 이는 우리의 영웅에게 전하는 감사엽서 우체통의 약칭인데요.
네. 아, 네.
예, 국가유공자분들께 감사엽서를 작성하여 보훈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온라인 홈페이지도 개설되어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고 쓰인 엽서는 지하철역, 시청 등에 전시할 계획입니다.
네. 이 보훈의식 확산을 위해서 일반 시민들이나 청년들이 참여할 수 있는 활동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독립운동 사적지나 현충시설 등을 방문해 역사적 의미를 직접 체험하거나 고령의 보훈 대상자를 위한 위문 봉사활동도 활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일상 속에서 누구나 보훈의 가치를 함께 나누고 실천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습니다.
네.
더 많은 시민과 청년들이 이러한 활동에 함께 참여해 주신다면 우리 사회 전체에 보훈의 정신이 더욱 깊이 뿌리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인천보훈지청이 중점적으로 추진하고자 하는 앞으로의 방향이나 또 비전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인천보훈지청은 국가를 위한 희생과 헌신이 존중받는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보훈의 가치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체감할 수 있는 문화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네. 네.
이를 통해 세대와 계층을 넘어 국민 모두가 보훈의 의미를 공유하고 미래 세대에게 그 가치를 올바르게 전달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카메라 보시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보훈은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지켜가야 할 우리의 역사이고 가치입니다.
국가유공자분들에 대한 관심이 곧 국가를 위한 희생과 헌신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인천보훈지청도 그 뜻을 잊히지 않도록 또 그 정신이 우리 사회 속에 살아 숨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평화와 자유는 누군가의 희생 위에 세워졌습니다. 국가유공자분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이 우리 사회 전반에 깊이 스며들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최은진 인천보훈지청장 직무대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너무 늦은 편지를 올립니다. 용사님, 저는 올해도 너무나 편안한 여름을 맞고 있습니다. 70여 년 전 그날도 용사님은 편안한 여름날에 장난기 많던 소년이셨을까요? 얼마나 두려우셨나요? 얼마나 마음 아픈 이별이 이어졌을까요? 여렸던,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강했던 젊은 날의 숭고한 희생으로 저는 당신이 누려야 했던 찬란한 여름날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용사님의 고결한 헌신이 빛을 잃지 않도록 당신께서 목숨 바쳐 지키고자 했던 이 땅, 당신께서 마련해 놓은 찬란한 대한민국을 지키고 발전시키겠습니다. 뜨거웠던 그의 여름날의 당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아들이며 아우이고 든든한 맏형이었던 당신은 이제 대한민국의 아버지이며 영웅이자 역사입니다.